나는솔로 남규홍 PD가 자신을 포함한 PD들의 이름을 작가 명단에 올린 가운데 딸의 이름도 작가 명단에 올렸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8일 한 언론 매체에서는 남규홍 PD가 나는솔로 지난 2월 21일 방송부터 연출진 나상원, 백정훈 PD와 딸 남 씨를 작가 명단에 포함했다고 보도를 했어요. 이와 관련해서 일부 작가들 사이에 남규홍 PD가 작가들에게 지급되는 재방송료를 노린 것이라는 의혹이 제기가 됐습니다. 진상조사에 들어간 한국방송작가협회는 PD가 직접 대본을 쓰는 등 작가 역할을 수행하고 작가들과 합의했다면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하면서도 유례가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 하지만 나는솔로 현재 작가들 중 협회 회원이 없어 적극적 개입이 어렵다고 하고 있어요. 남규홍 PD는 나는솔로 메인 PD들이 다 기획하고 구성하기에 작가 명단에 오른 것이 잘못될 것 없다는 생각을 밝혔습니다. 오히려 짝 촬영 때는 내가 글을 많이 쓰긴 했지만 내 이름을 뺐다. 지금은 정확히 표시돼야 하는 시대라고 입장을 밝혔어요. 딸의 이름이 작가 명단에 오른 것에 대해서는 딸이 자막을 다 쓴다. 뭐가 잘못됐나 라고 했고, 딸이 PD로 재직 중인지 등 명확한 역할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일선 PD와 작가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이죠. 한 예능 PD는 case by case긴 하지만 대체로 예능 프로그램 자막은 PD들이 썼다. 그렇지만 어떤 PD도 자막을 썼다고 작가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30년 경력의 한 예능 작가는 드라마처럼 극대본이 아닌 이상 예능 프로그램과 시사교양 프로그램은 연출과 작가의 업무가 혼재되기 마련이다. 메인 작가들은 기획회의, 현장 촬영, 후반 편집까지 모두 참여한다. 김태호 PD가 무한도전 자막 썼다고 작가라고 하지는 않는다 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댓글 반응은 그래 딸이 쓸 수 있다 치자. 근데 너무 문맥이 안 맞고 오글거림. 크크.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